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은 을사년 뱀띠해입니다. 그래서 뱀띠해를 맞이해서 제가 각 태어난 생일별로 이천이십오 년 운세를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뭐 뱀띠이신 분도 계시고 쥐띠, 소띠 열두 개의 띠가 있는데, 일단 이천이십오 년은 을사년 뱀띠 청사, 푸른 뱀의 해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것은 각 태어난 생일별로, 생일이라는 것은 이제 사주에서 일주를 말을 하는데 태어난 생일별로 말씀드리는 거고요. 혹시 정확한 운세, 좀 더 자세하고 디테일하게 운세를 알고 싶다 하시는 분은 여기 위에 이제 사주 풍수 상담 원하시면 전화번호가 나와 있기 때문에 공일공 팔삼팔칠 팔이삼공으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직접 방문을 해서 예약 상담을 하고 싶다 하시면 경기도 수원 밑에 바로 병점이라고 있습니다. 병점역 바로 앞에니까 미리 예약 날짜를 미리 알려주시면 직접 대면 상담도 가능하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어쨌든 여러분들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항상 격려해 주시고 응원도 많이 해주시는데 이천이십오 년 뱀띠에 모두 소원 성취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각 태어난 생일별로 어떤 사주가 어떻게 이십오 년 어떤 일이 벌어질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육십 갑자가 있습니다. 육십 갑자는 띠를 통해서도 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무슨 띠에 무슨 띠 육십 년 만에 한번 돌아오면 그게 환갑이 되잖아요. 그렇지만 태어난 날의 그 생일의 기운도 이걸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육십 개가 있기 때문에 두 달에 한 번씩 돌아오고요. 어, 여기 보면 빨간색 바탕으로 된 것은 제가 이미 영상을 올린 거고, 이제 이번 시간은 임진일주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갑을병정 무기 경신 여기까지 했습니다. 이제 임, 임수일간 하고 있고요. 임진일주 여러분들 끝까지 잘 보시고 이십오 년 한 해 좋은 일 많이 생기시고 또 건강하시고 대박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울러서 영상을 보시면서 영상이 좋다, 또 누구하고 공유하고 싶다 하면 많이 공유를 해주시고, 또 집안에 누가 임진일주 있으면 같이 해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임진일주 여러분들이 이십오 년 운세가 어떻게 펼쳐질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만 이게 태어난 날에 그 생일만을 가지고 말씀드리기 때문에 혹시 좀 더 자세하고 구체적으로 알고 싶다 그러면 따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남성분들, 임진일주 남성분들의 이십오 년 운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을사년의 을이라는 것은 상관이고요. 사라는 것은 이제 편재여서 이 임수일간들한테는 돈복, 재복, 횡재수 이런 게 들어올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상관 생재에서 뭔가 내가 어, 열심히 노력하고 장사하고 특히 영업이라든지 장사하시는 분들한테 유리한 한 해예요. 그렇지만 이십오 년 을사년도 나라 안팎적으로 봤을 때는 좀 어려운 한 해가 예상되기 때문에 좀 더 적극적으로 열심히 움직이시길 바라고요. 임진일주들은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알부자들이 좀 많습니다. 하지만 좀 인색한 편이에요. 그래서 뭐 그것을 나쁘다, 사주가 나쁘다 이렇게 표현하기는 어렵습니다. 다만 좀 나눔을 하면서 조금 베풀면서 살아가야 좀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임진일주들은 자고라 그래서 수의 고장지를 갖고 태어났어요. 그래서 건강상으로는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일단 건강상은 조금 신경 써야 돼. 이건 이십오 년을 떠나서 전체적인 기운으로 봤을 때 말씀드리는 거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투자나 매매는 뭐 대체로 무난하고 좋은 편이에요. 그렇지만 욕심을 부리게 되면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물론 뭐 욕심 부리면 다 문제가 되겠지만 임진일주는 특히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십오 년 돈을 너무 쫓아간다. 돈에 앞뒤 안 재고 뭔가 내가 무리수를 던진다. 그러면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겁살년이 들어오기 때문에 겁살이라는 건 뭔가 내가 갖고 있는 기운을 빼앗아 간다 그런 의미도 있어요. 그런데 그 겁살이 바로 돈이에요. 그래서 조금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부부 사이는 특별한 문제는 없어요. 하지만 어, 만약에 내가 우리 와이프 몰래 또 애인이 있다. 뭐 이렇게 바람을 핀다. 그런 사람들은 그 애인과 갈등 요소가 많이 생길 수 있어요. 부인하고는 별다른 문제가 없어도 그게 뭐 좋다 나쁘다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뭐 애인이 있고 없고는 뭐 본인들이 각자 알아서 할 일이기 때문에 그것을 나쁘다 좋다 말하기는 어렵지만 좀 주의가 필요합니다. 문서운은 특별한 것은 없어요. 하지만 잘못 계약해서 손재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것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겁살의 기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겁살은 내가 갖고 있는 나, 어떤 문제가 있는 그런 나쁜 기운이 들어와서 그것을 문제를 일으킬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피하려고 하면 꼼꼼하게 뭔가 계약관계 이런 거 다 보고 살펴보고 손재가 발생하지 않도록 노력을 해야 된다.
그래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직장일은 한 만큼 성과가 나타나고 승진과 명예는 높아질 수 있는 한 해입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뭔가 승진을 위해서 노력하는 거 이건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행이나 이동, 이사, 움직이는, 움직임은 뭐 그렇게 이십오 년은 크지는 않아요. 하지만 만약에 내가 어떤 계획을 세웠다, 계획이 있다, 그런 분들은 계획대로 움직이는 게 유리합니다. 그래서 움직일 수 있으면 그건 움직여라. 건강은 특별한 문제는 없지만 심장질환, 비뇨, 비뇨기 계통이에요. 그리고 당뇨 이런 거 주의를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자고를 갖고 태어났기 때문에 수의 고장지인데 이 수기가 물론 고장지라는 것은 나쁜 의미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넘친다는 의미도 있어요. 그리고 진흙벌이기 때문에 어 일단 당뇨, 혈압 뭐 이런 거 고지혈증 있는 사람 이런 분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물론 이십오 년은 뭐 이 화기가 들어와서 아주 나쁘진 않아요. 다행, 다행스럽게. 하지만 평소 그런 관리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행운의 방향은 동남쪽이 좀 유리하지만 뭐 특별히 나쁜 곳은 없어요. 그래서 특별한 문제는 없고 이제 움직이고 싶은 방향을 크게 따지지 말고 움직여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여성분들입니다. 임진일주 여성분들, 남성분들하고 기본적으로 비슷한 것도 있지만 여성분하고 남성분하고는 좀 기운이 좀 달라요. 어, 여성분들도 역시 생활력이 좀 좋고 관리를 잘하고 돈복도 있어요. 하지만 역시 여성분들도 좀 꼼꼼하고 인색한 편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그걸 나쁘다고 표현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좀 베푸는 삶은 좀 가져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동수나 변동수는 뭐 그렇게 많지 않아요. 많지 않고 특별하게 그런 건 없어요. 하지만 계획대로 내가 뭔가 계획을 했다, 계획대로 실행을 해야 좋습니다. 그래서 움직일 계획이 있다 그러면 계획대로 움직이시기 바라겠습니다. 문서운 뭐 그다지 좋지는 않아요. 돈, 구설, 시비, 손재 이런 게 다 같이 존재를 하기 때문에 어, 만약에 내가 뭐 문서를 움직일 일이 있다, 아니면 돈 뭐 움직일 일이 있다 이럴 때 특별하게 손재를 좀 주의를 해야 된다. 그리고 투기성 그런 것은 피하는 게 좋고 투자, 매매, 거래 역시 주의가 필요하고 다만 하반기에는 이동수도 있고 변동수도 있고 하반기가 좀 더 유리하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부부 사이는 특별한 갈등 요소는 없지만 뭐 무난한 하네요. 다만 어, 남성하고 조금 다른 점은 남성은 이제 애인 문제 이런 문제 때문에 갈등 요소가 생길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 친정 문제로 약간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특히 아버지 문제로 인해서 그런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건강은 심혈관 계통, 비뇨기 계통 주의하고요. 양력 십이월생은 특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평소 음기가 강하고 냉한 체질, 그리고 뭐 십일월, 십이월 양력으로 따지는 거 음력 시월, 십일월이니까 양력은 십일월, 십이월이 되겠죠. 음기가 강하신 분들은 그런 부분 특히 주의하시고 부인병 계통도 좀 조심할 필요는 있습니다. 미혼자나 싱글은 결혼운은 무난하지만 어, 결혼운이 무난하다고 해서 갈등 요소는 없냐? 그건 아니에요. 갈등 요소가 생길 수 있고 남자하고 어떤 문제가 생길 소지는 좀 갖고는 있어요. 결혼운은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특별하게 좋고 나쁨은 없습니다. 행운의 방향은 역시 특별히 좋고 나쁨은 없지만 북서쪽은 조금 더 주의가 필요합니다. 여성분들은 북서쪽이라는 것은 뭐 우리 집안을 기준으로 했을 때 북쪽하고 서쪽의 중간이 북서쪽이니까 그런 부분을 참고해서 잘 보시고 이십오 년 을사년 한 해 좋은 일 많이 생기시고 행복하시고 대박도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만 좀 더 자세하고 디테일하게 알고 싶다 하시는 분은 따로 연락 주시면 좋겠고, 이 영상이 좋다고 생각하시면 공유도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임진일주 여러분들 이십오 년 한 해 좋은 일 많이 생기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